혹시 들으셨나요? 이천이십오 년부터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이 크게 바뀝니다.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이번 변경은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반영한 건데요. 선생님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 위주로 모아봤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료 입력 처리 요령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? 이거 많이들 궁금해 하시죠? 맞아요. 저학년 봉사활동 항목이 이제 생활기록부에서 빠졌습니다. 담임이나 동아리 선생님이 입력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교과 선생님도 입력이 가능해졌다는 거예요. 아, 이거 진짜 헷갈렸죠. 원래는 한글만 써야 한다는 게 원칙이었잖아요. 네, 이제 됩니다. 새 지침에서는 킬로그램처럼 보편적인 영문 단위는 써도 괜찮다고 명확히 했어요. 자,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엔 인적, 학적 사항에 어떤 업데이트가 있는지 알아볼게요. 이 문구 혹시 보셨나요? 교육부 장관이 정하는 학적 변동, 이게 연수에서 꽤 강조된 내용이에요. 바로 이런 경우들입니다. 유해, 면제, 유급, 그리고 조기 진급. 이런 특이사항은 이제 학적에 꼭 남겨야 합니다.
자, 드디어 가장 질문이 많았던 출결 부분입니다. 여기서 디테일이 많이 바뀌었으니 집중해주세요.
경조사 휴가 규정도 업데이트 됐는데요. 특히 확대된 가족 범위에 대한 변경사항 한번 보시죠. 네, 이제 삼 일입니다. 부모님의 형제자매, 그러니까 삼촌, 이모, 고모가 돌아가셨을 때 기존 일 일에서 삼 일로 늘었어요. 이것도 정말 현실적인 질문이죠. 학기 내내 꾸준히 치료받아야 하는 학생들이 있으니까요. 아니요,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만성질환이 확인된 학생은 학기 초에 한 번만 서류를 받으면 됩니다. 원격 수업하다 보면 이런 기술적인 문제 정말 흔하죠? 그럼 이럴 때 출석은 어떻게 처리할까요?
가장 중요한 건 최종 결정은 학교장님이 한다는 거예요. 물론 시도 교육청 지침을 따라서요.
이전까지는 국가대표만 가능했잖아요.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그 대상이 더 넓어졌습니다.
네, 가능합니다. 이제 국가대표뿐만 아니라 유망한 청소년 대표 선수들까지 포함해서 훨씬 유연해졌어요.
생리결석은 월 일 일 출석 인정, 이건 다 아시죠? 그런데 하루 결석이 아니라 여러 번 조퇴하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건 학교별로 다릅니다. 학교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 어떻게 정했는지 그 규정을 꼭 확인하셔야 해요. 자, 그럼 이천이십오 년 개정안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 빠르게 다시 짚어볼까요? 바로 이 세 가지가 새 학기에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운영 변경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이런 변화들이 결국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더 꼼꼼하고 일관되게 기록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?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